아무래도 일본이 최빈국으로 전락하는 건 시간 문제 아니겠니? 대지진도 언젠가 올 거고 저렇게 자연재해가 끊이지 않는 걸 봐라. 여기 미국의 한 가정집 하버드대 교수 출신의 아버지, 그리고 하버드대에 재학 중인 딸이 심각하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딸은 일본 유학 중 지진의 공포에 휩싸여 급하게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귀국을 했다고 하는데요. 곧 들이닥칠 난카이 대지진의 공포에 몰려드는 태풍으로 패닉이 된 일본을 경험하고 온 이 여학생은 이제 한국에 올 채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 오기에 앞서 일본에서 경험한 일들을 먼저 이렇게 전해보고 싶다고 연락이 왔는데요. 과연 일본에서 어떤 일들을 겪었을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 동아시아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에밀리 클라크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반가워요. 저는 한국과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아 동아시아학과에 입학을 했었습니다. 졸업 후 석사과정을 미국에서 계속 밟을까 하다가 제 세부 전공인 일본학을 더 심도 있게 연구하기 위해 일본으로 유학을 갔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조금 성급하게 세부 전공을 정한 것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는 좀 일본의 겉모습을 봤던 것 같기도 한데요. 처음 일본학을 택할 때에는 동아시아 나라들 중 가장 잘 사는 나라이고 또 선진국이고 세련되었다 라는 생각에 앞으로도 전망이 밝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골랐습니다. 도쿄에 도착한 첫날 저는 흥분과 기대로 가득 차 있었어요. 작은 원룸 아파트였지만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쿄의 스카이라인은 정말 아름다웠죠. 하지만 곧 일본 생활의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먼저 언어 장벽이 컸습니다. 대학에서 일본어를 배웠지만 실제 생활에서 쓰는 일본어는 훨씬 더 복잡하더라고요. 특히 은행이나 관공서에서 일을 볼 때마다 좌절감을 느꼈죠. 뭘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이를 써야 하는데 한자도 어렵고 저는 정말 미치고 팔딱 뛰는 줄 알았어요. 게다가 영어도 제대로 통하지 않아서 번역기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미국도 뭐가 빨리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국이잖아요. 물어보고 답을 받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영어로 소통이 어렵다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미처 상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조금씩 적응을 해나가고 있었는데 일본이 생각보다 살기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우선 제가 가장 충격을 받은 건 일본인들의 역사 인식이었어요. 저는 일본이 역사에 대해 성찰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환상이 와르르 무너지는 사건은 팔월 십오일에 발생했습니다. 그날은 일본의 종전 기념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날 제 일본인 친구들의 소셜미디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거의 모든 친구들이 똑같은 이미지를 공유하고 있었는데 원폭 사망자 수와 피해자 수를 적어놓고 평화를 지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전쟁의 피해자입니다. 라고 적혀 있었죠. 그리고 이 친구들은 극우 성향의 자민당 정치인들을 지지하는 글도 올리고 있었거든요. 민주진영들은 공산주의자들이라나요.
배울 만큼 배운 친구들이 보여주는 모순된 모습에 솔직히 당황스러웠습니다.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의 일본 친구들이 진주만 공격에 대해 전혀 모른다는 거였어요. 제가 일본이 먼저 진주만을 공격했다는 사실을 언급하자 많은 친구들이 그럴 리가 없다며 믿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친구는 일본은 세계를 지키기 위한 미국과의 동맹이라고 말하더라고요. 황당했던 저는 일본의 전쟁 범죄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난징 대학살, 위안부 문제, 칠삼일 부대의 인체 실험 등에 대해 언급하자 그들은 처음 듣는 이야기라는 듯 놀라워했습니다. 대체 이들은 어떤 세계관에 갇혀 있는 걸까요? 어이가 없어서 알아보니 일본 정부가 국민들에게 역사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친구들 말로는 역사책에 전쟁 범죄가 언급되긴 하지만 자세히 배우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이상했던 건 많은 일본인들이 자국 언론만 믿는다는 거예요. 야후재팬이나 라인에 나오는 뉴스가 세계의 시각이라고 믿고 있었죠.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일본 언론이 유료 서비스라 접근성이 떨어지고 무료로 접할 수 있는 기사들은 주로 극우 성향의 언론사에서 나온 것들이더라고요. 그러니 다들 편향된 시각을 가질 수밖에요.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일본에 대한 환상이 조금씩 깨져갔어요. 물론 모든 일본인이 그렇다고 할 순 없겠죠. 전 결코 어떤 나라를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많은 일본 사람들이 자국의 역사에 대해 무지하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을 뿐이에요. 그나마 좀 숨통이 트였던 건 일본어로 검색해서 나오지 않는다며 우기는 친구들에게 영어로 검색을 해봐라 라고 알려주었더니 그 친구들이 진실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던데 마치 트루먼 쇼의 주인공처럼 현실을 깨닫는 그들을 보며 언젠가는 전체 일본 국민들도 이런 변화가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변화가 있는 친구들하고만 좀 친하게 지냈는데요. 또 곤란했던 건 일본의 쓰레기 분리수거였습니다. 미국인이니까 쓰레기를 마구 버려대서 그런 거 아니야? 하실 수 있겠는데요. 보통 복잡한 게 아니었어요. 기본적으로 플라스틱, 종이, 음식물 쓰레기 등을 세세하게 구분해야 했고 수거 날짜도 종류마다 다른 건 기본이고 길거리에서 쓰레기통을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였어요. 편의점이나 학교 같은 일부 건물을 제외하고는 번화가에서도 쓰레기통을 찾기 힘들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일본 사람들은 밖에서 생긴 쓰레기를 집으로 가져와서 분리배출 기준에 맞게 버리는 습관이 있다고 해요. 이 습관 때문에 길거리 쓰레기통이 거의 없는 거였죠. 한 번은 실수로 잘못된 날에 쓰레기를 내놓았다가 이웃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정말 창피했죠. 나중에 알고 보니 무단으로 쓰레기를 버리면 최대 오 년형이나 천만 엔의 벌금을 물 수 있다더라고요. 이 사실을 알고 나서는 더욱 조심스러워졌어요. 시즈오카현 출신인 제 친구 유키의 경험담을 들으니 더 놀라웠어요.
유키가 사는 나가이즈미초에서는 쓰레기를 크게 다섯 개로 분류하고 다시 세부적으로 열두 개로 나눠서 버려야 한대요. 게다가 티비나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은 수천 엔의 별도 배출 비용을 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분리수거가 좋은 일이라는 건 알겠는데 도저히 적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생수병 하나를 버리기 위해서는 뚜껑을 먼저 분리한 후 병에 남아있는 겉포장지를 떼어내고 병을 깨끗이 씻어 납작하게 밟아버린 후 배출을 해야 하는데, 이후 분리수거를 할 때에도 생수병 하나의 뚜껑, 포장지, 플라스틱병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세 개의 각각 다른 분리수거통에 버려야 한다고 하고, 쓰레기 분류 자체가 가연성, 불가연성, 플라스틱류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대형 쓰레기 등 쓰레기를 배출하는 분류 역시 세밀하게 나눠져 있다 보니 머리가 팽팽 돌더라고요. 유키 말로는 일본에서 이사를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그 지역의 쓰레기 분리 방식과 방법을 확인하는 거래요. 지역마다 규칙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이라고 하던데, 이런 복잡한 시스템 때문에 처음 일본에 온 외국인들은 정말 난처한 경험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쓰레기를 버릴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매번 일본 친구들에게 확인을 받고 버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의 현금 문화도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미국에선 거의 모든 곳에서 카드를 쓸 수 있는데 일본은 아직도 현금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에이티엠을 자주 찾아다녀야 했고 큰 금액의 지폐를 들고 다니는 게 불안하기도 했죠. 그래도 점차 일본 생활에 적응해 가면서 즐거운 경험도 많이 했어요. 대학 수업은 재미있었고 일본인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죠. 주말엔 도쿄 곳곳을 탐험하며 일본 문화를 직접 체험했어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한국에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도 한류 열풍이 거세게 부는 걸 보고 그런 생각이 더 강해졌어요. 길거리를 걸을 때면 케이팝 음악이 흘러나오고 일본 친구들은 한국 화장품과 패션에 관심을 보였죠. 저도 모르게 아, 내가 한국에 갔다면 지금쯤 더 재미있게 지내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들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일본 뉴스에서 난카이 대지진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삼십 년 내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대규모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였죠. 처음엔 그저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칠 뒤 작은 지진을 직접 겪고 나니 불안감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을 자다 방이 흔들리는 걸 느꼈을 때 정말 무서웠어요. 지진 경보 소리에 잠에서 깨어 창밖을 바라보며 이게 정말 큰 지진의 시작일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죠. 다행히 그때는 큰 피해 없이 지나갔지만 그 후로 계속 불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주변 일본인 친구들은 지진에 익숙한 듯 보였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매일 밤 비상가방을 확인하고 지진 대피 경로를 외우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죠. 부모님께 전화할 때마다 걱정하시는 목소리를 들으니 더욱 불안해졌어요.
결국 이 주 전 저는 급하게 미국으로 귀국을 결정했습니다. 친구들과 교수님들께 작별 인사를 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특히 일본인 룸메이트 유키와 헤어질 때는 눈물이 났죠. 하지만 안전이 먼저라는 생각에 용기를 내어 떠나기로 했어요. 비행기를 타고 미국으로 돌아오는 동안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일본에서의 경험들, 새로 사귄 친구들, 그리고 아직 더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뒤로 한 채 떠나야 한다는 게 아쉬웠죠. 동시에 안도감도 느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너무 겁쟁이 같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미국에 돌아와 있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일본 뉴스를 확인하는 거예요. 특히 지진 소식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죠. 친구들이 남아있고 아직 떠나지 못한 유학생들도 많은 걸 알거든요. 매일매일 무서운 뉴스가 업데이트가 되는 걸 보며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바라키현에서 규모 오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하더라고요. 새벽 영 시 오십 분경 히타치시에서 일어난 지진이라고 하던데 진원의 깊이가 삼십오 킬로미터라고 해서 다행히 쓰나미의 위험은 없었대요. 하지만 도쿄 중심부에서도 진동이 느껴졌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요. 제가 남아있었으면 진동을 느꼈겠구나 싶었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최근 일본에서는 연이어 규모 오 이상의 지진이 발생하고 있대요. 서쪽 수도권 지역인 가나가와현에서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홋카이도 아사히카와시 북북동쪽 사십육 킬로미터 해역에서 규모 육 점 팔의 지진이 일어났다고 해요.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제가 일본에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특히 일본 기상청에서 난카이 해구지진 임시정보를 발표했을 때 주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일본 친구들은 이런 명확한 주의보가 처음이라며 정말 두려워했죠. 그날 저녁 유키와 타로를 만나 식사를 하게 됐어요. 평소와는 다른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유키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에밀리, 이번엔 정말 심각해. 과거의 지진 패턴을 보면 이번 미야자키현 지진이 더 큰 재앙의 전조일 수 있대. 솔직히 말해서 내가 걱정돼. 외국인인 너는 지진 대비 경험도 없고 이참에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어떨까? 타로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어갔어요. 난카이 해구에서 백오십 년 동안 큰 지진이 없었대. 그동안 쌓인 에너지가 한 번에 터지면 어떻게 될지 상상도 못해. 에밀리, 넌 선택권이 있잖아. 안전할 때 일본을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야 여기가 고향이라 어쩔 수 없지만 넌 다르잖아. 부모님의 강력한 귀국 권유, 그리고 유키와 타로의 진심 어린 조언을 들은 후 저는 귀국을 결심했어요. 떠나기로 결정한 날 밤 친구들과 마지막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때 그들이 털어놓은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유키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에밀리, 너한테만 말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우리끼리는 이런 얘기 잘 안 해. 너무 불안해 보이면 서로 더 겁먹을까봐. 타로도 깊은 한숨을 쉬며 말을 이어갔어요. 만약 정말 구 점 영 규모의 지진이 온다면 도쿄 같은 대도시는 완전히 무너질 거야. 건물들이 무너지고 불이 나고. 상상만 해도 끔찍해. 유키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죠. 쓰나미가 더 무서워. 십 미터가 넘는 파도가 몰려온다면 해안 지역은 순식간에 사라질 거야. 후쿠시마 사고를 기억해. 이번엔 그보다 더 심각할 수 있대. 나오코가 조용히 말했어요. 나 최악의 경우 한국으로 탈출할까 고민 중이야. 난민이 되는 거지. 이런 말 다른 사람한테는 못해. 비겁하다고 할까봐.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일본 친구들의 깊은 불안과 공포를 실감했어요. 그들은 평소에 이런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데 제가 떠난다는 걸 알고 마음을 열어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과 아직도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어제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 일본 룸메이트였던 유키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일본의 쌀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죠. 쌀이 부족하다니 일본이 빈곤국가도 아닌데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유키의 목소리는 진지했고 상황은 정말 심각해 보였습니다. 유키의 말에 따르면 마트에 가면 쌀 코너가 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어떤 곳은 쌀 대신 고등어 캔으로 채워져 있다는 거예요. 믿기지 않는 이야기에 할 말을 잃고 가만히 있으니 유키가 동영상 하나를 보내주더군요. 영상 속 마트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텅 빈 쌀 진열대, 그리고 그 자리를 채운 수많은 고등어 캔들. 현실감이 없었죠. 쌀 부족의 원인에 대해 유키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무더위로 인한 쌀 생산 감소와 외국인 관광객 급증이 주요 원인이라고 하더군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며칠 동안 파스타만 먹고 있다고 합니다. 유키도 쌀을 구하기 위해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내가 좀 보내줄까? 라고 물어보니 쌀이 오기 전에 지진이 먼저 올 수 있다고 괜찮다며 웃더군요. 이런 상황을 들으니 일본에 남아있는 친구들이 정말 걱정됩니다. 특히 유키가 더 걱정되는데 제가 떠날 때 울먹이며 배웅해줬던 그 친구의 모습이 자꾸 떠오르네요. 지금 유키는 어떤 기분일까요? 쌀도 부족하고 지진의 위험까지 있는 상황에서 얼마나 불안할지 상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참 이기적이게도 제가 일본을 떠나온 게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큰 지진이 일어나지 않아 다행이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일어날 거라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지니까요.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제가 일본학을 전공한 것이 후회되기도 하고요. 요샌 만약 일본에 정말 큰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하는데 이렇게 큰 재해가 예고된 마당에 일본학을 공부하는 것이 과연 미래에도 의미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은 지진 소식이 잠잠해져 한숨을 좀 돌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숨 돌릴 틈 없이 다른 사건이 펼쳐지더군요. 이번엔 태풍 산산이 일본을 향해 접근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뉴스를 보니 정말 심각해 보이더군요.
태풍 산산은 일본 규슈 남부 지역으로 시속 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천천히 다가오고 있다고 합니다. 중심기압이 구백삼십오 헥토파스칼인 매우 강한 태풍이라고 하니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었죠. 특히 태풍 중심 부근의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칠십 미터라는 말에 놀랐습니다. 초속 사십 미터만 되어도 주행 중인 트럭이 넘어지고 고정되지 않은 건축물의 지붕이 벗겨질 수 있다는데 칠십 미터라니 상상이 되질 않았어요. 일본 기상청에서는 가고시마현의 태풍 특별경보를, 규슈 남부에는 호우 특별경보를 발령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던데 더 큰 문제는 교통 상황인 것 같았습니다. 일본 항공 등에서 규슈 지역을 오가는 항공기 구십여 편이 결항을 발표했고 규슈 지역 신칸센의 일부 구간 운행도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기상변화에 따라 전면 중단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일본에 있는 사람들의 이동이 정말 어려워질 것 같았죠. 유키도 본가로 갈까 하다가 일단 도쿄에 머무르고 있기로 했다는데 언제든 이동이 어려워질 수 있는 환경에 살고 있다 보니 굉장히 예민해지고 스트레스가 큰 것 같더라고요. 좀 걱정이 돼서 전화를 걸어보았는데 유키는 전화를 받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어요. 에밀리, 정말 무서워. 우리 집 근처에서 이미 산사태가 일어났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유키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니 제 마음도 무거워졌습니다. 다른 친구 타카시는 좀 더 냉정해 보였지만 그의 말에서도 체념이 느껴졌어요. 우리는 여기가 삶의 터전이야. 떠나고 싶어도 갈 곳이 없어. 그냥 여기서 버텨야지 뭐. 타카시의 말을 들으니 일본인들의 무기력함이 느껴져 마음이 아팠습니다. 한편 유학 중이던 중국인 친구 리나는 패닉 상태였어요. 중국 대사관에서 귀국하라고 연락이 왔어. 하지만 지금은 비행기도 없고 진작 뜰걸. 태풍만 지나가면 바로 떠날 거야. 더 이상 여기 있고 싶지 않아. 리나의 말을 들으니 외국인 유학생들의 불안한 상황이 생생하게 와닿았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느낀 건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모두가 극도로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평소엔 차분하던 친구들도 이제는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모든 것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아버지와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친구들의 상황을 전해드리자 아버지께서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에밀리, 우리 대학에서도 일본인 교수들이 다들 본토 걱정에 여념이 없단다. 다들 두려워하고 있지. 심지어 가족들을 이미 미국으로 불러들인 사람들도 많아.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보니 이 상황이 단순히 내 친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실감했어요. 일본 전체가 불안에 휩싸여 있다는 게 느껴졌죠. 그나저나 에밀리, 일본이 이렇게 위험한 국가인 줄 몰랐구나. 내가 무슨 배짱으로 그곳에 갔던 거니? 아버지의 말씀에 저도 모르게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정말이지 제가 얼마나 무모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저도 몰랐어요. 일본에 대해 공부하면서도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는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께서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내가 무사히 왔으니 다행이지만 앞으로는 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거야. 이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일본 유학을 선택했을 때 얼마나 별 생각이 없었는지 다시 한번 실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귀국 결정이 옳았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일본에 남아있는 친구들에 대한 걱정, 제 전공 선택에 대한 의문으로 고민이 시작됐죠. 에밀리, 저녁 먹으러 내려오렴. 어머니의 목소리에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으면서도 제 머릿속은 여전히 복잡했어요. 엄마, 제가 일본학을 전공으로 선택한 게 정말 옳았을까요? 저도 모르게 이런 질문이 튀어나왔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포크를 내려놓으시고 저를 바라보셨어요. 사실 나도 요즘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에밀리. 일본의 현재 상황을 보면 미래가 불투명해 보이는구나. 어머니의 말씀에 놀랐습니다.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래, 일본의 경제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고 자연재해 위험도 계속 증가하고 있잖니. 게다가 젊은 세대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크다고 하더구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제 일본 친구들도 미래에 대해 많이 불안해하더라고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에밀리, 넌 아직 젊고 가능성이 많아. 다른 선택지도 충분히 있을 거야. 같은 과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들어보는 건 어떨까? 어머니의 제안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러네요. 제 친구 제시카한테 물어볼게요. 제시카는 예일대 동아시아학과에서 한국학을 전공하고 있거든요. 다음날 저는 제시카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캠퍼스 카페에서 만난 우리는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제시카, 넌 한국학을 전공하잖아. 어떤 점이 좋아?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제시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먼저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 케이팝의 드라마까지 이제는 영화까지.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계적인 트렌드야. 앞으로 전망이 아주 밝다고. 저는 관심 있게 들었습니다. 그렇구나. 근데 학문적으로는 어때? 그게 더 흥미로워. 한국의 경제 성장 모델은 개발도상국들의 표본이 되고 있어. 그리고 한국의 민주화 과정, 기술 혁신, 이 모든 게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잖아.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정말 재미있어. 너무 역동적이고 흥미로운 나라야. 제시카의 말을 들으니 한국학에 대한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렇구나. 근데 취업 전망은 어때? 놀랍게도 정말 좋아. 한국 기업들이 세계적으로 진출하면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아는 인재들의 수요가 늘고 있어. 외교, 비즈니스, 문화교류 분야에서 기회가 많아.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한국학 프로그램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학계에서의 기회도 많아. 제시카의 말을 들으니 한국학의 전망이 생각보다 밝아 보였습니다. 와, 정말 흥미롭네. 근데 난 일본어를 배웠는데 한국어는 어렵지 않아? 제시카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한글이 정말 과학적이고 논리적이어서 배우기 쉬워. 그리고 일본어를 아는 너라면 더 쉬울 거야. 문법 구조가 비슷하거든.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점점 한국학에 대한 흥미가 커져갔습니다. 일본학에 대한 애정도 있지만 한국의 역동성과 글로벌 영향력을 고려하면 한국학도 매력적인 선택지로 보였어요. 그런데 제시카, 넌 곧 한국으로 유학 간다면서? 어떤 계획이야? 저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제시카는 흥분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응, 서울대학교로 일 년간 교환학생을 가기로 했어. 한국어 실력도 늘리고 현지에서 직접 한국 문화와 사회를 경험해볼 생각이야. 특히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에 대해 연구해보고 싶어. 저는 제시카의 열정에 감명받았습니다. 정말 멋진 계획이구나. 나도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대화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일본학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한국학을 부전공으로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았어요. 이렇게 하면 동아시아 전체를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어떤 방법이 좋을까 제시카를 만나고 돌아와 고민하다가 저녁 식사를 하면서 아버지께 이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빠, 제가 일본학을 고집한 게 잘못된 선택이었나 봐요. 최근 일본의 상황을 보면 미래가 불투명해 보여요. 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에밀리, 네 고민 이해해. 하지만 섣부른 결정은 하지 마. 내 학과의 동아시아학 전문가인 스미스 교수님과 상담을 받아보는 게 어떨까? 그분이 더 전문적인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 거야. 아버지의 제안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날 용기를 내어 마이클 퍼셀 교수님께 이메일을 보냈고 상담 약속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의 연구실에 들어서자 그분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에밀리, 어서 와요. 무슨 고민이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교수님, 제가 일본학을 전공으로 선택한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최근 일본의 경제 침체와 사회 문제들을 보면서 불안해졌거든요. 마이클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런 고민을 하는 건 당연해요. 하지만 에밀리, 동아시아 전체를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본만이 아니라 한국도 함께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 일본의 한국까지 함께 공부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바로 그 점이 더 좋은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최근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급증하고 있고 경제 성장 모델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죠. 특히 한국의 젊은이들의 에너지와 혁신 정신이 인상적인데 이런 것들을 일본과 비교하며 연구해보면 아주 흥미로울 거예요. 교수님의 말씀에 저는 점점 흥미를 느꼈습니다. 교수님은 계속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국은 아주 독특한 민족적 특성을 가진 나라예요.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를 들어봤죠? 바로 이런 특성이 그들의 빠른 경제 성장과 위기 극복 능력의 원동력이 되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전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에 참여했던 일화는 한국인들의 단결력을 잘 보여주는데 이런 특성은 전 세계에서 전례가 없는 일이랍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정말요? 그런 일이 있었다니 놀랍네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한국 청년들의 창업 열기와 혁신 정신도 주목할 만해요.
취업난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려는 그들의 노력이 대단하죠. 단순히 아이돌 음악, 드라마로 바라볼 나라는 아니에요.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케이팝과 드라마로만 한국을 판단했던 제 시각이 너무 좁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교수님, 그렇다면 어떻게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볼 수 있을까요? 교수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학교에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있어요. 일 년 동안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죠. 일본학 전공은 유지하면서 한국에 대해서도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갔다 와보면 아마 생각이 바뀔 텐데 갔다 와서 세부 전공을 다시 잡아보는 것도 좋겠어요. 저는 그 제안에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신청할 수 있나요? 교수님은 자세한 정보와 신청 방법을 알려주셨고 저는 그 자리에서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상담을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기대로 가슴이 뛰었습니다. 일본과 한국 두 나라를 함께 공부하면서 동아시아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았어요. 집에 돌아와 아버지께 상담 결과를 말씀드렸고 아버지는 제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해 주셨어요. 제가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 지원하게 되었다고 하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에밀리, 정말 잘 결정했어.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좋은 선택인 것 같아. 한국은 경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문화적 영향력도 커지고 있잖니. 어머니도 기뻐하시며 덧붙이셨어요. 그래, 나도 한국에 대해 좀 알아봤는데 젊은이들의 에너지가 대단하더라. 창업 문화도 활발하고 기술 혁신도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 내가 그런 환경에서 공부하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야. 부모님의 지지를 받으니 제 결정에 대한 확신이 더 커졌어요. 한국에서의 교환학생 생활이 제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 두 나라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현재를 공부하며 동아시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거란 기대에 가슴이 뜹니다. 특히 제 친구 제시카와 함께 한국에서 공부하게 되어 더욱 기대돼요. 제시카는 이미 한국학을 전공하고 있어서 그녀의 도움을 받아 한국 문화와 사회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제시카는 제게 한국의 많은 것들을 알려줬는데요. 한국의 역동적인 사회와 빠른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에 대해 알게 되니 너무 흥미로워요. 마이클 교수님께서 이야기해주신 빨리빨리 문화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한국인들의 저력, 그리고 젊은이들의 창업 열기와 혁신정신 등을 직접 경험하고 싶고요. 저는 한국의 경제 성장 모델과 기술 혁신에 대해서도 깊이 공부하고 싶습니다. 특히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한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 과정이 정말 흥미로워요. 지금 한국을 차차 알아가고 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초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는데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다는 게 놀라워요. 제시카가 알려준 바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이 놀라운 성장의 시작점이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노동집약적 경공업으로 시작해서 중화공업으로 빠르게 전환했고 수출 중심 정책으로 경제를 키웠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인들의 근면성과 빠른 적응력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한국의 발전 모델을 일본의 경제 성장 과정과 비교해보고 싶어요. 두 나라 모두 전쟁의 폐허에서 빠르게 일어났지만 현재는 매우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이런 차이점과 그 원인을 깊이 있게 연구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한국에 간다면 일본과 한국 두 나라를 비교하며 동아시아 전체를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를 통해 동아시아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또 새로운 공부를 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겠지만 이 도전이 제 인생에 큰 의미를 줄 거라 믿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제 시야를 넓히고 더 나은 동아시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한국에서의 일 년 어떤 경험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그리고 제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어요. 이 경험이 제 미래의 진로와 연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성장할지 떨리네요. 한국에 가서 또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 메일을 보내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팔월의 마지막을 보내세요. 오늘은 일본을 잠식한 지진의 공포 그리고 끊임없는 자연재해에서 얼마 전 탈출한 미국 하버드생의 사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